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제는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축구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렇게 저희의 선택이 마음에 들지 않으시다면 제가 자르겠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저희 선택을 믿어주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축구협회에 바친 세월이 십이 년입니다. 저를 믿어주세요. 잘할 겁니다. 홍명보 감독은 제가 믿습니다. 축구는 축구팬들이 믿어줘야 성공합니다. 홍명보 감독을 믿어주세요. 한국 시간으로 이 일 정몽규 대한축구협회 회장은 긴급 기자회견까지 진행하면서 현재의 축구팬들의 민심을 돌리기 위해 노력 중이며 자신들이 홍명보 감독을 선택한 결정에 대해 축구팬들의 반응이 좋지 못하자 다시 한 번만 믿어달라며 부탁하고 있고, 만약 월드컵에서 성적이 좋지 못할 경우는 정몽규 회장이 직접 자르겠다고 선언하면서 정몽규라는 이름 세 글자를 믿고 제발 홍명보 감독에게 힘을 실어달라며 요청하고 있는 광경을 보였는데, 당연히 여론의 상태는 좋지 못했고 영국 비비씨 등 외신에서도 한국 축구 분위기에 대해 취재하면서 아무래도 영국 리그의 최고의 아시안 스타인 손흥민 선수가 마지막 월드컵이 될 수 있는 타이밍이라서 한국 축구에 대한 관심도가 비교적 높은 축에 속하는데, 그래서인지 외신에서도 손흥민 선수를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 한국 축구를 궁금해하고 있고, 이런 분위기 속에서 대한축구협회 정몽규 회장까지 나서면서 자신들을 믿어달라고 요청했으며, 자신들이 뽑은 클린스만 감독으로 인해 아시안컵 실패를 겪게 된 것은 인정하지만 클린스만 감독에게 속은 것은 다름 아닌 축구협회라면서 우리들도 피해자라고 말을 했고, 클린스만 감독에 대한 실패를 통해 얻었던 교훈도 많다면서 이것을 지금의 한국 축구에 접목시키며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에서는 세계를 놀라게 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서 그 모든 열쇠는 홍명보 감독에게 있고, 홍명보 감독은 직접 유럽 각지의 선진 축구 시스템을 공부하고 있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코치진들과 면담을 통해서 한국 축구에 어떤 시스템을 접목시킬지 연구 중에 있는데, 이렇게까지 노력하는 감독은 세계 어디에도 찾아볼 수가 없다면서 이런 감독이 한국인이라는 것에 감사를 해야 할 판국에 한국의 감독을 비난하면 안 된다며 홍명보 감독은 한국 축구 위기 상황 속에서 하나의 축복이라고 설명하면서 우리 모두 한뜻이 되어 홍명보 감독을 믿어줘야 한다는 내용을 담게 되었습니다. 외신에서도 주목하고 있는 대한축구협회 회장의 망언들과 현재 분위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한축구협회 정몽규 회장이 홍명보 국가대표팀 감독에게 회장 자리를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다. 정몽규 회장의 자서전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당시 축구협회 전무였던 홍 감독이 회장 자리를 제안받았으나 상승규 지음 백오십칠만 육천백이십구 영원 브레멘스토어 경륜이 부족하고 지도자로 명예회복을 하고 싶다며 거절했다. 홍명보 감독 선임과 관련해 프리패스 특혜 논란이 계속되는 가운데 축구협회 회장 자리를 제안한 사실이 알려지자 많은 이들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축구 관련 온라인 커뮤니티 에펜코리아에서는 무슨 명분으로 회장직에 추천받았는가? 축협은 그냥 친목회 수준 회장직도 물려줄 수 있냐? 인맥 축구 자랑질인가? 등의 비판이 이어졌다. 정몽규 회장은 자서전을 통해 축구협회장이 된 과정도 설명했다. 책에 따르면 그는 에이치디씨 회장으로 울산 현대와 전북 현대 두 축구단을 운영하고 부산 아이파크 구단주로서 축구 경영 경험을 쌓았다. 이천십일 년에는 프로축구연맹 제구대 총재로 추대되어 K리그 승강제 도입과 승부조작 사태 수습 등 성과를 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천십삼 년 제오십이 대 대한축구협회 회장으로 당선됐다. 정 회장은 이후 제오십삼 대 회장 이천십육만 이천이십일을 거쳐 현재 제오십사 대 회장 이천이십일만 이천이십사로 활동 중이다. 그는 자서전에 축구협회장 선거에 나선 배경, 정몽준 전 회장과의 관계, 선거 구도의 복잡성, 그리고 회장직에서 이루고 싶었던 목표들을 상세하게 기록했다. 홍명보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 논란 이후 많은 축구팬들에게 비판받고 있다. 그의 과거와 현재의 행보는 여전히 한국 축구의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의 자서전 축구의 시대 정몽규 축구 삼십 년의 내용이 연일 화두에 오르고 있다. 정 회장은 지난달 이십육 일 발간된 축구의 시대 마이너스 정몽규 축구 삼십 년을 통해 축구계에 약 삼십 년간 몸 담으며 느꼈던 본인의 서사를 대중에 공개했다. 이십구 영원 하도 본주의 연길 이. 이 과정에서 정 회장은 누군가 내 임기 도중 이뤄낸 업적에 대해 점수를 매기라고 한다면 십 점 만점에 팔 점 정도는 된다. 나는 점수에 상당히 박한 편이라 내가 팔 점이라고 하면 상당히 높은 점수라고 자평했다. 정 회장은 해당 에세이는 본인이 축구를 사랑하며 자란 어린 시절부터 현대자동차에 입사 후 사회생활과 함께 이어간 축구에 대한 애정을 썼다고 밝혔다. 이어 에이치디씨의 회장과 한국프로축구연맹 총재, 그리고 현재 축구협회장 역임을 통해 경영인과 축구인으로서의 인생을 저술했다고 덧붙였다. 목차는 크게 일 부, 이 부, 삼 부로 구성되어 있으며 K리그 구단주로 활동하기 시작한 천구백구십사 년 무렵부터 현재까지의 축구사를 빼곡하게 담아냈다. 이 책을 통해 정 회장은 크게 세 가지 에피소드로 재조명받았다. 특히 지난해 삼월 축구협회가 승부조작 축구인에 대한 사면을 발표했다가 여론의 뭇매를 얻어맞고 철회한 사건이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오월 K리그에서 활약하고 있는 현역 선수 두 명에게 구속영장이 발부되며 K리그 승부조작 사건이 터졌다. 당시 인천 유나이티드 소속 윤기원이 차 안에서 스스로 생을 마감하며 본격적으로 사건이 대두됐다. 수사 결과 자그마치 마흔여덟 명이나 되는 선수 및 브로커가 해당 사건에 엮여 있음이 드러났다. 이에 프로축구연맹은 연루된 선수들에게 모두 자격박탈 조치를 내렸다. 더 큰 문제는 그 뒤였다. 축구협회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팔 일 승부조작 범죄자 마흔여덟 명을 포함한 비위 행위자 백 명을 기습적으로 사면 발표한 것이다. 이후 정 회장이 직접 공식 석상에서 고개를 숙이고 철회의 뜻을 밝히며 일단락되는 듯 싶었다. 그러나 정 회장은 이 당시의 일을 다시 언급하며 협회의 사면 결정에 대해 팬과 언론이 강하게 반대했다. 반대의 강도는 상상하기 힘들 정도로 셌다며 용서하지 못하는 자는 사랑도 못한다고 반대 의견을 되려 저격했다. 지난 이월 아시안컵 성적 부진과 근태 불성실 논란으로 인해 경질된 위르겐 클린스만 전 감독에 대해서도 옹호하는 의견을 적어냈다. 정 회장은 클린스만 감독은 각자 스스로 프로페셔널해야 한다는 확고한 소신이 있었다며 클린스만 감독에 대해 타고난 자유주의자이자 민주주의형에 가까운 지도자라고 평가했다. 또 옆의 선수가 내 모자라는 점, 내 실수를 막아줄 수 있다는 신뢰가 필요하다. 팬들은 아시안컵에서 벌어진 대표팀 내 갈등에 대해 젊은 선수가 선배들의 기분을 거슬리게 하고 위계 질서를 무너뜨린 사건이라고 판단했다. 하지만 이런 해석을 전적으로 동의하지 않는다고 손흥민과 이강인의 갈등을 탓하는 듯한 뉘앙스를 보이기도 했다. 이어 정 회장은 경기인 출신이 아닌 해외 축구의 박식한 마니아 출신 저널리스트들이 주로 축구 해설을 한다. 그러다 보니 감독의 시각과 관점을 잘 반영하지 못하는 것 같다고 지적을 내놓았다. 해당 저서에 대한 여론은 대부분 크게 부정적이다.
일각에서는 정몽규 회장의 사선 도전을 위해 쓰여진 저서가 아니냐는 의견이 대두되고 있다. 책을 읽어본 한 팬은 도대체 무슨 판타지 소설을 썼느냐며 강한 염증을 토로했고, 또 다른 팬은 양궁협회 정의선 회장도 안 쓰는 책을 정몽규는 뭐하러 썼느냐고 꼬집었다. 한편 이천이십일 년 단독 입후보로 삼선에 성공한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의 임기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까지다. 한편 이피엘 토트넘 홋스퍼를 지휘하는 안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경험 많은 선배의 필요성을 언급하며 계약 기간을 일 년 남긴 캡틴 손흥민의 재계약 필요성을 간접적으로 내비쳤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바이에른 뮌헨 독일과 쿠팡플레이 시리즈 이 경기를 하루 앞둔 이일 서울 여의도 아이에프씨 홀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좋은 팀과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팬들에게 좋은 경기를 선사하며 잘 마무리하고 돌아가겠다라고 밝혔다. 앞서 토트넘은 지난달 삼십일 일 팀 K리그를 상대로 손흥민의 멀티골 활약을 앞세워 사 삼 승리를 거두며 육만 삼천여 명의 팬들에게 화끈한 골잔치를 선물했다. 이제 쿠팡플레이 시리즈 두 번째 상대는 독일 분데스리가 강호 뮌헨이다. 뮌헨은 팀 창단 이후 처음 한국을 방문해 토트넘과 대결을 펼친다. 무엇보다 뮌헨에는 한국 대표팀의 핵심 수비자원인 김민재가 뛰고 있어 토트넘의 캡틴 손흥민과의 태극전사 맞대결이 펼쳐질 예정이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에 대해 선수보다 팀이 먼저라는 원론적인 태도를 보였다. 그럼 이 뉴스를 본 사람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국민들이 안 믿는다는데 왜 혼자 믿어달라고 고집인가? 그러면 축협장은 유지하되 국가대표 임명권을 포기하고 문체부가 인정하는 이사진에게 감독 선수 임명권을 위임하라. 징글징글한 두 사람 죽어도 내려올 생각은 없네 그려. 그럼 단한지 하루라도 빨리 법적으로 처벌하여 끌어내리는 방법 밖엔 없네 그려. 두 사람이 아주 조선 땅을 들었다 놨다 하네. 대단하이 두 사람을 그렇게도 요리를 못하나. 정몽규 네가 축협과 한국 축구를 붕괴시키고 있다니까. 꼼수 부리지 말고 조용히 물러나라. 축협 회장 자리가 꿀통 인가? 그리고 열하나 회도 해체하고 새로운 축협으로 개편하여 투명하고 민주적인 축협으로 다시 시작해야 한다. 이 기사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아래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